구룡공원 도시개발 사업이 청주시 도시공원위원회에 상정되지 못했습니다. 거센 몸싸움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충주와 제천이 유치에 뛰어든 네이버 제이 데이터센터 입지가 구월 결정될 전망입니다. 일본 수출 규제 이후 청주공항에 일본행 탑승객이 줄었습니다. 공항공사는 추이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수백 톤에 이를 것으로 보이는 폐소화기 더미가 발견됐습니다. 무단 방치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충북 소식 전해드립니다. 청주 구룡공원 도시개발 사업에 사실상 제동이 걸렸습니다. 논란 속에 청주시 도시공원위원회 상정조차 되지 못했는데요. 회의장 앞에서 여성 공무원들이 몸싸움에 휘말리는 등 시비거리까지 더해졌습니다. 신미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청주시청 소회의실, 도시공원위원회가 개최되는 회의장을 여성 공무원 수십 명이 인간띠를 만들어 막아섭니다.
왜 여, 여성 공무원분들만 여기 와 계시는 거죠? 왜 여성들이 지금 총알받입니까?
여성 공무원들이 몸싸움에 휘말리면서 울음이 터져나오고 급기야 회의장 문이 열립니다. 공개할지 말지 한 시간 반이 넘는 입씨름 끝에 회의는 예정보다 한 시간 늦게 비공개로 시작됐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발언 기회를 얻은 구룡산 살리기 시민대책위는 청주시장이 약속한 민간 거버넌스 논의 뒤로 심의 연기를 요청했습니다.
어, 지금 원점에서 다시 구룡 일공 일 구역에 대한 논의를 하려고 하는 이런 청주시장님과 어, 그런 어떤 그 시민들의 어떤 지금 이 거버넌스가 어, 제대로 운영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우려가 됩니다.
늦어지는 행정 절차에 대한 우려도 큽니다.
시간이 흐르다가 보면은 분명히 일몰제에 의해서 난개발이 되었을 때 청주시에서 어떤 대책도 제대로 마련하지 못한 상태에서 난개발이 되었을 때는 그거에 대한 책임은 과연 누구가, 누가 안고 갈 것이고 이런 것들도 상당히 우려스럽습니다.
결국 도시공원위원회는 두진건설 컨소시엄이 제출한 구룡공원 일 구역 사업제안서 자문을 상정하지 않았습니다. 사실상 행정 절차에 제동이 걸린 셈인데 청주시는 법에서 정한 절차에 따라 재상정하기로 했습니다. 도시공원을 지키자는 목표는 같은데 방법을 좁히지 못한 채 내년 칠월 일일 일몰제 기한은 다가오고 있습니다. MBC 뉴스 신미희입니다.
충주와 제천이 유치전에 뛰어든 제이 데이터 센터가 공식적으로 재추진됩니다. 네이버는 오는 이십삼 일까지 전국 지자체들로부터 제안 참가 의향서를 접수해 서류 심사와 현장 실사 등을 거쳐 구월에는 우선 협상자를 선정할 계획입니다. 애초 네이버는 경기 용인시의 제이 데이터 센터를 짓기 위해 토지를 매입했지만 지역 주민의 반발로 추진을 중단했습니다. 일본의 수출 규제 이후 청주국제공항의 일본행 탑승객이 줄었습니다. 한국공항공사 청주지사에 따르면 일본 오사카 노선을 운항하고 있는 제주항공의 지난주 탑승률은 칠십 점 구 퍼센트로 전주 팔십육 점 구 퍼센트보다 십육 퍼센트포인트 감소했습니다. 이스타항공의 삿포로와 오사카 등 두 개 노선도 각각 십이 점 육 퍼센트포인트, 오 퍼센트포인트 줄었습니다. 청주시사 관계자는 일본의 수출 규제 여파로 단정할 수는 없다며 다음 주까지 추이를 지켜봐야 감소 원인이 파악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불법 폐기물로 홍역을 앓은 음성군에서 이번에는 폐소화기 더미가 발견됐습니다. 누군가 처리 규정을 무시하고 무단으로 버리고 간 건데 규모만 삼백 톤이 넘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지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영업을 하지 않는 정비소 옆 부지. 까만 천으로 둘러싸인 무언가가 한 무더기 놓여 있습니다. 가까이 다가가니 보이는 건 소화기. 사용 기한인 십 년이 지나 더는 쓸 수 없는 폐소화기들입니다. 일 톤짜리 자루에 가득 담겼는데 수백 개에 이를 것으로 추정됩니다. 제가 서 있는 이 지점부터 막다른 곳까지 촘촘히 쌓여 있는데요. 길게 늘어선 줄을 따라가 보겠습니다. 끝에 다다르자 이렇게 자루더미를 이 층으로 올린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만큼 많은 양의 폐소화기가 보관된 것으로 보입니다. 몇 달 전 화물차와 지게차 여러 대가 싣고 와 내려놓은 뒤 그대로 방치됐습니다.
저거 쌓은 지 좀 됐어요. 누군가는 갖다 놨는데 일부러 뭐 물어보진 않으니까. 화물차로 해가지고 지게차로 내렸는데.
폐기물로 분류되는 폐소화기는 전문 업체에서 처리해야 합니다. 가정에서는 가구를 버릴 때처럼 스티커를 구매해 내다 놓으면 되지만 전문적으로 수집하거나 운반할 경우 자치단체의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허가를 받지 않고 폐기물 수집 운반해서 보관하고 있어서 사법 처리를 하고 지금 보관되어 있는 폐기물에 대해서는 조치 명령을 할 계획입니다.
일상적인 온도차는 견딜 수 있지만 소화기 내 압력이 올라가면 폭발 가능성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압력이 차 있는데 다른 고장 원인으로 방치가 된 거라고 하면은 그건 압력이 차 있기 때문에 충격을 주거나 열의를 주거나 그럴 경우.
산과 들은 물론 창고와 공장 등을 가리지 않고 발생하는 불법 폐기물. 잇단 논란에 환경부는 불법 폐기물 처리와 관련된 책임자들의 범위를 확대하고 처벌 수위를 높이는 등의 방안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지연입니다.
네, 보고 듣고 즐기고 사색할 만한 지역의 문화 소식을 전하는 순서 문화만만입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말을 몸소 보여주듯 지금도 파격적인 도전을 이어가고 있는 한국의 대표적인 두 여성 원로 작가들의 전시가 열리고 있습니다. 조미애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새붉은 드레스를 입은 여인이 눈물을 흘립니다. 여러 손엔 남자, 붓, 하이힐 같은 애착하는 대상들이 들려있고 여인 안엔 부처가 자리 잡고 있어 화려함 속의 번뇌를 짐작케 합니다. 일흔아홉 살 황영자 작가의 작품엔 늘 자신이 주인공입니다. 애착 인형과 남성, 남성을 형상화한 펭귄 등도 빠지지 않는 소재지만 어디까지나 부수적 존재일 뿐. 과감한 주제, 화려한 색감, 몽환적 분위기로 과거엔 세다, 무섭다며 혹평을 받았지만 지금은 여성성을 강조한 페미니즘 작가라는 호평을 받으며 전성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작업은 지금부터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뭐가 나올지 모르지만 이제부터 정말 해보자. 때까지 했는데 이제부터는 다른 세계가 또 펼쳐지지 않나.
또 다른 칠십 대 여성 작가는 평생 떠남과 머뭄을 반복하며 착안했던 유목민적 삶과 가치를 풀어놓았습니다. 노마디즘을 추구하면서도 어린 시절에 대한 향수, 한국적 소품에 대한 애정은 뿌리 깊게 남았습니다. 옛 시절을 인내하며 살아온 여성들과 그들의 이상향도 그녀가 주목하는 주제. 형식도 거침없습니다. 낡고 버려진 농가자재, 방앗간 부품 등은 작가의 손에서 새 생명을 얻습니다.
토속적인 음, 것으로부터 그 컨템포러리한 그런 아, 작업까지를 보실 수가 있고요. 어, 그 속에서 이 작가의 내면의 어떤 상처라든지 내면의 기억이라든지.
시대를 초월한 현대에 와서 더 빛을 발하고 있는 두 여성 작가들의 전시는 오는 구월 십오일까지 청주 시립미술관에서 열립니다. 엠비씨 뉴스 조미애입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야외에서 콘서트와 영화를 동시에 즐기는 제천국제음악영화제 원서머나이트 사전 예매분이 이틀 만에 매진됐습니다. 조직위원회는 다음 달 팔 일과 구 일 청풍호에서 열리는 프로그램은 삼 분 만에 전량 매진됐고 다음 달 십 일 제천 동명로에서 열리는 프로그램도 이틀 만에 모두 매진됐다고 밝혔습니다. 제천국제음악영화제 본 예매는 오는 이십오 일 오후 두 시부터 홈페이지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제천 화재참사 스포츠센터 건물의 소방점검 문서를 허위로 작성한 혐의로 기소된 소방관 두 명에게 선고유예가 내려졌습니다. 청주지방법원 제천지원은 화재 참사 건물의 감지기 버튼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았는데도 이를 기록하지 않은 혐의로 기소된 소방관 두 명에게 각각 벌금 백만 원을 선고하고 유예한다고 밝혔습니다. 재판부는 감지기 버튼을 소방시설로 보기 힘들고 단 두 명이 제천의 모든 소방시설을 점검하기엔 업무가 과중했던 점 등을 고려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청주의 자동차 판매대금 사기 사건과 관련해서 피해자들이 회사의 대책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피해자들은 자동차 판매원에게 큰 피해를 입었지만 관리 책임이 있는 회사 측은 보상에 대한 답변을 피하고 있다며 다음 주 집회를 열 예정입니다. 한편 경찰은 고객 마흔 명으로부터 선입금 명목으로 십사억 원을 가로챈 혐의로 자동차 판매원 김모 씨를 검찰로 넘겼습니다. 교회에서 목사가 여신도를 수차례 폭행한 혐의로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청주 상당경찰서는 지난 육 일 교회 안에서 이십 대 여신도를 주먹과 발 등으로 수차례 폭행해 전치 육 주의 부상을 입힌 혐의로 목사 서른아홉 살 A씨를 구속했습니다. A씨는 수년 전 여신도의 아버지가 나를 괴롭힌 것이 생각나 홧김에 폭행했다고 경찰에 진술했습니다. 지난달 십오 일 치러진 충청북도 교육청 일반 행정직 임용 필기시험에서 합격자의 칠십 점 팔 퍼센트가 여성으로 나타났습니다. 충북교육청 집계 결과 합격자 백삼십칠 명 가운데 여성이 구십칠 명을 차지해 마흔 명에 그친 남성보다 두 배 이상 많았습니다. 다만 경력 경쟁 조리 분야에서는 남성이 십칠 퍼센트가량 더 높았습니다. 도교육청은 면접을 거쳐 다음 달 육 일 최종 합격자를 발표할 예정입니다.
청주시가 제육 대 청주시립무용단 예술감독 겸 상임 안무자로 김진미 씨를 위촉했습니다. 김진미 예술감독은 청주대학교 무용학과를 졸업하고 지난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대전시립무용단 연습 지도자를 역임했습니다. 김진미 감독의 임기는 오는 십오 일부터 이 년간입니다. 청주시가 어린이회관에도 공공 와이파이 존을 구축하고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이용자들은 스마트폰에서 청주시 무료 와이파이를 선택하면 별도의 인증 절차 없이 인터넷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청주시는 문암생태공원과 오창호수공원, 수암골, 문의문화재단지, 도서관, 전통시장, 시내버스 백십 대에도 공공 와이파이 존을 구축했습니다. 단양 마늘축제와 제천 송계 양파축제가 오늘부터 사흘 동안 열립니다. 두 축제 모두 직거래 장터와 함께 초청 공연과 다양한 부대 행사를 준비했고, 단양 마늘축제는 단양 생태체육공원에서, 제천 양파축제는 한수면에 마련된 특설 무대에서 각각 열립니다. 한편 전국적인 생산량 증가로 마늘과 양파값이 지난해보다 크게 하락한 가운데 단양 마늘과 송계 양파는 비교적 하락폭이 낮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금까지 충북 소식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